희진이다. 하하하하. 희진이다. 희진이다. 희진이 예쁘지? 응. 희진이 예쁘지? 안녕 그래봐. 응, 안녕. 반가워. 반가워. 나는 지금 이유식 먹고 있단다. 희진아, 나는 이유식 먹고 있단다. 이유식 먹고 있단다. 어, 맛있단다. 맛있는 거 아니? 이유식 먹고 있단다. 어, 희진이야 그게. 예쁜 희진이. 이유식 잘 먹는 희진이. 예쁜 희진이. 이유식 잘 먹는 희진이. 똑똑한 희진이. 희진이는 예쁘다. 희진이는 똑똑해. 희진이는 예쁘다. 아, 크게. 아, 해봐. 아, 아, 아. 물. 옳지. 맘마. 무슨 소리예요? 발 굴르는 소리예요? 응. 아유, 밖에서는 집 짓느라고 시끄럽고, 그치? 레미콘 왔네, 레미콘. 흰살, 생선, 치즈, 한우 진밥. 흰살 생선, 치즈, 한우 진밥. 아유, 글씨가 하도 쬐끔해가지고요. 잘 안 보였어요. 근데 흰살 생선, 치즈, 한우 진밥이래. 그래서 희진이한테 영양이 많이 있대. 맛있는 거래.
아우, 만지지 마어. 희진이 얼굴 이쁘게 나와야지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하나님은 희진이를 사랑한대요. 아멘. 만세. 만세 봐. 만세. 희진아 만세. 사랑해요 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희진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희진이 해봐 빨리. 사랑해요. 두 손으로. 사랑해요. 사랑해요. 두 손으로 해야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 자, 물 한 모금. 물 한 모금. 우리 희진이 오늘 수요일이지? 이따 예배 잘 드리자. 아멘 할렐루야 하자. 아멘 아멘 아멘. <laughs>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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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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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럼 박수 쳐야지. 할렐루야 하면. 그치? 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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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laughs> 희진이는 이쁘다. 희진이는 똑똑해. 희진이는 착하다. 희진이는 아멘도 잘해요. 희진이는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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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진이는 똑똑해. 희진이는 착하다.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아이고 잘한다. 으이, 그게 누구야? 희진이야. 희진이네. 희진이네. 어머, 희진이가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아유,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이쁘게 생겼어요.
이쁘게 생겼어요. 이쁘게 생겼어요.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